뭐 질문 같은 거 있으면 한두 가지 받고 내겠습니다. 예.
그러면은 좀 저는 어색하고 헷갈린데요.
예.
이미 받은 은혜에 감사하고 환희심이 일어나서 그게 먼저 마음이 생기고 그래서 보시를 하게 되거든요.
네.
그럼 그거는 바른 보시나 공덕이 없는 보시입니까? 저는 이게 보시를 하고 이거에 대해서 그렇게 그 보시 공덕에 대해서 생각하고 원한다. 이거는 자꾸 이게 입력이 잘 안 어색하고.
아니, 이게 보시를 할 때는 뭐냐면은, 보시를 하기 전에 이해해야 되고, 보시를 할 때, 보시를 끝나고 난 뒤에 이 세 가지 단계가 있죠. 보시를 하기 전에는 아까 얘기했다시피 이게 보시 공덕이 크다는 걸 이해하는 거죠. 이제 인과적으로 이해하고, 그리고 보시를 할 때도 아까 말했듯이 어떤 정성스럽게 또는 어떤 사람, 어떤 이제 이런 어떤 좀 뭐랄까 이제 순수한 어떤 의도를 가지고 어떤 불법이 오래 유지되기를, 또는 사람들이 고통에서 벗어나기를, 자기 자신도 뭐 깨달음에 이르기를, 어떤 이런 어떤 마음을 가지고 이제 보시를 하게 하는 거죠. 보시를 할 때는. 그 보시를 하고 나서도 거기에 대해서 생각을 하면서 본인이 뿌듯하게 느끼면 돼요. 그게 어떻게 보면은 이거 보시를 하거나 보시를 어떻게 보면 이제 하나의 공덕이거든요. 그 짜가라고, 짜가. 공덕. 그래서 우리가 그 불교 수행법 중에서도 짜가누사티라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자신이 한 공덕, 행한 공덕에 대해서 생각하는 거예요, 이제. 그게 이제 불교 40가지 수행법 중에 한 가지 들어가 있어요, 이제. 왜냐하면 그게 뭐냐면은 공덕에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이런 보시를 했다, 남을 도왔다, 또는 법보시를 했다. 이렇게 하면서 자기 자신의 공덕에 대해 생각을 하잖아요. 그러면서 아, 내가 이런 공덕을 지었지 하면서 뿌듯하게 행복하게 생각하는 거죠. 이제 그것도 굉장히 큰 수행이죠, 이제. 이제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보시에 직접적인 어떤 수행에 도움을 되는 측면 중에 한 가지거든요. 그래서 아잔브람 스님 같은 분들도 그런 얘기를 자주 하세요. 당신이 굉장히 바쁘단 말이죠. 법문도 많이 다니시고. 그래서 이제 피곤할 때면은 이제 다 이제 워낙 이제 바쁘시고 워낙 원하는 사람이 많고 하다 보니까 육체적으로 힘들 수밖에 없죠, 이제. 근데 이제 그러면 이제 다 끝나고 나서 이제 당신 토굴에 딱 돌아가면 이제 몸이 이제 지칠 대로 지쳐 있단 말이죠.
모든 사람들이 뭔가 묻기를 원하고 막 거기 다 이제 자비롭게 대답도 해줘야 되고 법문도 해줘야 되니까, 그러면 이제 생각을 하는 게 피곤할 때는 이제 본인이 이제 그동안 했던 사람들에 대한 법보시에 대해 생각하는 거죠. 사람들 위해서 얼마나 내가 봉사를 했고 법보시를 했구나, 내가 참 좋은 공덕을 지었구나 이러면서 짜간누사티죠. 자신의 공덕에 대한 생각이죠. 그걸 하는 거죠. 숙고죠, 이제. 그러면 이제 마음속에서 이제 기쁨이 싹 올라와서 몸의 피로도 싹 풀리고 이렇게 된다고 하거든요. 그렇게 이제 그런 수행을 많이 하신다고 해요. 저도 이제 그런 수행을 좀 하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이제 뭔가 이제 몸이 좀 피곤하고 에너지가 없을 때는, 그냥 내가 사람들한테 했던 법에 관련 책도 번역을 했고, 법문도 해주고, 요즘 유튜브에서는 지가 알아서 법보시 해주고 <laughs> 하니까 이제 이런 걸 생각하는 거죠. 아, 이걸 통해 사람들이 많은 이익을 얻고 부처님의 가르침을 좀 더 이해할 수 있고, 그러면서 이제 고통에서 벗어나는 길에서 한 발짝이라도 나갈 수 있게 되잖아요. 그러면서 거기에 대해서 생각하면서 그 공덕을 음미하는 거죠. 그러면은 마음속에서 행복이 일어나거든요. 기쁨이 일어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보시를 하고 난 뒤에는 그렇게 할 필요가 있죠. 내가 그냥, 아이, 보시했지 하고 그냥 잊어버려 이런 게 아니라, 물론 이제 보시를 해서 내가 이걸 했다 이런 마음이 아니라 단지 객관적으로 그 보시의 공덕에 대해서, 그리고 그 뭐랄까 이제 그 선법에 대해 선법을 음미하는 거죠. 그러면서 행복감을 일으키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우리가 보시를 하기 전이나 보시를 할 때나 보시를 끝나고 나서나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런 이해를 갖고 있어야 되는 거죠. 예.
예, 스님 죄송합니다.
예, 예.
근데 이제 아까 전에 말씀하셨다시피 탐진치가 제일 문제인데, 만약에 이제 우리가 이제 보시를 할 때, 아, 내가 이 보시를 함으로써 많은 복을 쌓고 싶다. 뭐 이런 것도 일종의 탐심이라고 생각할 수 아니겠습니까? 이건 어떻습니까?
근데 중생이 탐심이 없을 수는 없죠.
예.
이제 그런 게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자기 마음을 좀 잘 단속을 해야 되는 거죠. 예를 들면 이런 인과의 법에 대해서 생각을 하면서 복을 받겠다 이런 건 괜찮죠. 이건 사실이니까, 그게. 사실이니까 이런 생각은 갖는 게 당연한데, 그런데 이제, 그걸 이제 지나치게 내가 이제 이걸 해서, 내가 뭐 이제 개인적으로 뭔가 이제 욕심을 조장한 이런 게 있잖아요. 이게 내가 내 이름을 내려고 한다거나 뭐 또는 뭐 내가 뭐 남들한테 뭔가 의시되기 위해서 한다거나 이렇게 되면 사실은 그게 좀 안 좋은 쪽으로 흘러가게 되는데, 단순히 내가 보시를 한 공덕의 결과가 있다는 믿음을 갖는 것은 좋은 거죠.
근데 이제 보통, 아, 이게 되나 안 되나 뭐 모르겠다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자신이 부처님께서 하신 보시의 공덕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하는 게 훨씬 더 강하다는 거죠.
근데 이제 또 금강경에 보면 예를 들면 보시 얘기를 할 때 보시를 해도 마음에 두지 말아라는 식으로 그런 식으로 이제 또 금강경에 보면 그런 구절이 있는데,
예. 예. 그렇죠. 이제 그게 이제 사실은 그 금강경뿐만 아니라 최고의 보시거든요. 그러니까 탐진치가 없는 사람이 보시를 한 사람이죠. 탐진치가 없는 존재한테 청정하게 이제 보시의 공덕, 그것도 보시의 공덕을 생각한다 그래요. 보시의 공덕을 생각하면서 이제 보시하는 게 최고의 보시다 그래요. 이제 그거는 보시를 하는 사람도 청정하고 보시를 받는 사람도 청정하고 보시물도 청정한 거죠. 이제 그런 케이스인 거죠, 이건 이제.
그러면 예를 들면 제가 이렇게 보시를 한다면서 야, 내가 이렇게 보시를 하니까 이게 어찌됐든 간에 이 내 보시가 내 아들이든지 또 이렇게 좋은 결과로 올 수 있겠네 이런 생각하면서 보시하는 거는 괜찮은 겁니까?
예. 예. 괜찮은 거죠.
괜찮습니까?
괜찮죠. 실제로 그 아까 얘기했던 그 까사파 부처님 당시에 가티까라 도공 얘기를 했었잖아요. 근데 이제 이 도공이 보면은 당시에 까사파 부처님이 가장 이제 신뢰하던 신도였어요. 그래서 이제 그 어땠냐 하면 당시에 이제 그 까시라는 왕국의 왕이 이제 그 부처님을 초청을 해가지고 공양을 함께 올리면서, 아, 부처님 이번 우왕거 때는 제가 정말 내 왕이니까 정말 이제 그 제대로 정말 스님 안거 동안 잘 시봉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몇 번이나 얘기를 해요. 근데 부처님이, 아, 요번에 나를 시봉할 사람 결정이 됐다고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물어보니까 이 도공 얘기를 하는 거예요. 도공이 이번 안거 때 나를 시봉하기로 했다고 하면서 이제 그 왕의 청을 거절하는데, 근데 이제 그 도공의 일화가 어떤 게 있냐면은 부처님, 까사파 부처님과 하루는 이제 까사파 부처님이 도공 집에 갔어요. 집에 가서 도공이 이제 외출 중이었죠. 근데 어머니가 이제 계시다가 이제 그 뭔가 이제 뭐 거기 탁발하러 오신 거겠죠. 아, 부처님 탁발하러 왔는데 하니까, 아, 부처님 저 소단에 밥하고 저 국이 있는데 스님 그거를 갖고 가시면 된다고. 이렇게 해서 이제 밥과 국을 받아서 그걸 공양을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가딱끼리 그 도공이 나중에 외출하고 들어와서 이제, 아, 부처님이 그 밥과 국을 그 갖고 가셨다. 그걸로 공양하셨다. 이렇게 얘기를 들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 도공이 너무 기뻐가지고, 아, 내가 정말 이제 이 부처님께 공양을 올리고, 참 이 공덕이 얼마나 큰가, 이런 마음을 일으킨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너무 기뻐가지고 그 희열이 보름을 갔다 그래요. 그리고 이제 그 부모님은, 어머니는 그 희열이 이제 일주일을 갔다 그래요. 그래서 이런 케이스가 몇 번 있어요. 하루는 무슨 뭐 보리밥 같은 게 있었는데, 보리죽 같은 게 있었는데, 보리죽을 이제 먹고 가셨다 하니까 또 그런 희열이 이제 보름간이 갔다 그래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이 보시의 공덕에 대해서 음미를 한 거죠, 이제. 아, 이게 내 보시의 공덕이, 특히나 부처님한테 보시한 공덕이 정말 크구나 하는 데 대해서 기쁨을 일으킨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것들은 아주 좋은 거죠, 이제. 그러니까 이분도 보면은 당시에 이 도공이 그냥 도공이 아니라, 우리가 이제 불환자의 이런 도공이라거든요. 안함의 이런. 그러니까 이제 이런 도공, 안함의 이런 도공, 그러니까 이제 번뇌가 얼마 안 남은 거죠, 이제. 이런 도공들조차도 이제 보시의 공덕에 대해서 음미를 해서 그렇게 이제 엄청난 이제 그 희열과 기쁨을 느꼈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보시의 공덕이랄까 이런 것들, 보시를 하고 나서 거기서 그걸 음미하면서 거기서 말까 이제 내가 선업을 진 데 대해서 기쁨을 느끼는 것은 아주 좋은 겁니다. 그게 수행이 아주 유익한 것이고, 그게 이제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열반으로 향한 데 있어서 이제 도움이 되는 그런 어떤 것입니다. 질문 더 없으시죠? 없으시면은 오늘 법회는 이 정도로 끝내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